네, 안녕하세요. 자, 파트 2 보겠습니다. 자, my sister is good at playing the piano. 자, sister는요, 뭐 잘해요? 피아노 잘 쳐요. Be good at이란 말 있죠? 피아노를 잘 치고, she is interested in composing her own music. 자신만의 음악을 작곡하는 데 관심이 있습니다. For the upcoming school project, 다가오는 학교, school concert, 학교 콘서트가 있는데, 이때 upcoming 하면 다가오는 이런 말이야. 곧 있을 학교 콘서트를 에 대비해 가지고 자신만의 곡을 작곡하는데도 관심이 있다. 어려운 표현 없죠. 그래서 이때는 be good at이라는 표현하고요. Be interested in 이 표현이 중요하겠네요. The students are afraid of making mistakes. Be afraid of. 뭐뭘 두려워하다 이런 말인데 학생들은 실수를 두려워합니다. 언제 동안에? During the presentation. presentation 하는 동안에 실수를 두려워하고 but they are aware of. 그들은 인식하고 있습니다. The importance of practice. 연습의 중요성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다. 이런 말이 되어 있고 be in a hurry. 서두르다 이런 말인데 we are in a hurry to finish the project. 프로젝트를 끝내기 위해서 서두르고 있습니다. Because 왜냐하면 because the deadline is tomorrow. 마감일이 내일이거든요. 그래서 we are under pressure. 우리는 압박감을 받고 있어요. To do our best work. 우리의 최고의 결과물을 내야 된다라고 하는 압박감을 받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고 She is proud of. 그녀는 자랑스러워합니다. Her achievements in the competition. 그 시합에서 그녀가 이루는 성과에 대해서 자랑스러워하고 있고 She is full of. 뭐로 가득 차 있냐면 confidence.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요. For the national tournament next month. 다음 달에 있을 국가 그 토너먼트에 대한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M5. The elevator in our building. 우리 건물에 있는 엘리베이터가요. Is out of order. 고장났습니다. Again, 다시. So we are tired. 우리는 지금 뭐예요? 지금 이제 지겹습니다. 아주 짜증나 죽겠어요. Walking up the stairs every day. 매일 그 계단을 올라가려니, 걸어서 올라가려니까 미쳐버리겠다. 이런 말이죠. The movie is about to start. 영화가 곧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So we should be on time. 우리는 시간 안에 도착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할 게 있는데 보통 명령문 다음에 or가 나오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이 뜻이죠. 명령문 다음에 or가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이 뜻인데 이때는 명령문은 아니지만 이때 어떤 의미야? 뭐뭐 해야 한다는 당위성, 꼭 해야 한다라는 명령문과 같은 느낌이기 때문에 so we should be on time. 우리가 시간에 도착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or를 어떻게 해서 또는이 아니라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석해야 한다고요. 주의하셔야 돼. 자, 그렇지 않으면 we will miss the beginning scene. 우리 처음에 시작하는 장면을 놓칠 거야 라는 말이죠.
자, 그 다음에 M7. My parents are short of time today. 부모님 오늘 시간이 없어요. Be short of. 뭐뭐의 시간이 없다. So they are in a hurry. 그래서 서두르고 있습니다. To finish their errands before dinner. 저녁 먹기 전에 그들이 하실 일을 끝내려고 서두르고 있다. 이런 말이죠. The children are afraid of dark. 아이들은 어둠을 무서워하죠. They are brave enough to sleep in their own room now. 하지만 걔네들은 충분히 용감합니다. 뭐 할 만큼? 잘 만큼. 어디서? 자신의 방에서 잘 만큼 충분히 용감하다. 여기서 하나 알아둘 것은 여기 형용사가 나왔죠. 형용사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enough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enough 다음에 to부정사 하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뭐뭐한 형용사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enough가 앞에 있는 말을 수식해주는 말이에요. 그래서 brave enough to 하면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용기가 있는 이런 말이죠. 그래서 이 부분은 주의를 좀 하셔야 돼. 자, I am sure of my answer on the test. 테스트에 대해서 내 정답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but I'm aware of the possibility. 하지만 가능성에 대한 인식도, 가능성도 알고 있습니다. 어떤 가능성이냐면, possibility 다음에 대시 오면 동격을 의미하는 것으로서 같은 의미예요. 같은 의미. 뒤에 있는 말과. 어떤 가능성? I might have misunderstood the question. 오케이? 내가 뭐 할 수도 있다? Might have 다음에 과거분사죠. misunderstand의 과거분사인 misunderstood가 왔는데, 적어볼까요? Might 다음에 have 다음에 과거분사가 오면, 이거는 가정법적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떤 가능성이냐면, 내가 그러한 질문에 대해서 오해를 했었을 수도 있는, 물론 안 했겠지만, 오해를 했었을 가능성도 인식하고 있다. 이런 말, 그럴 수도 있다는 거야. 그래서 might pp는 뭐뭐 할 수도 있었을 텐데, 이런 말이다. 그래서 내가 질문에 대해서 실수를 할 수도 있었다라고 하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도 인식하고 있다, 알고 있다. 이런 말이죠. Be aware of가 뭐뭐를 알다란 말이에요. They are different from, 그들은 달라요. Other team, 다른 팀과는요. In their approach, 그들 접근하는 데 있어서 방식이 달라요. 하지만, but they are similar to, 그들은 뭐랑 비슷하냐면, if they are similar to us, 우리랑 비슷해요. 어디서? In their determination to win. 뭔가 승리하려고 하는 결의, 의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런 부분은 우리랑 비슷해요. 이런 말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비동사가 들어가는 관용적인 표현들이 들어가는 문장들로 한번 reading을 같이 한번 해봤습니다. 잘 이해되셨나요? 자, 수고하셨고요. 자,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여러분들 파트 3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